네, 안녕하세요. 청주 부동산TV 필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물건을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지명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청주시 흥덕구 지동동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위치적인 요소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가 이해가 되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서청주 톨게이트에서 한 1.1km, 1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동네로 보시면 되는데, 일부 주택가가 있고요. 아직도 여기가 뭐 도심에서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들도 많고 또 산도 많은 지역이 이런 가까운 데 있다라는 거를 아는 분이 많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텃밭도 눈에 보이고요. 진입로 상황도 보여드릴 수가 있고, 마을 주변으로 낮은 야산이 있기 때문에 뭐 공기도 좋고요. 네, 시야적인 부분도 상당히 뭐 좋은 위치에 오늘 빌라가 아닌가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을 살짝 보여드리면, 자, 이곳은 이제 주차 공간으로 보시면 되는데, 명확하게 주차 라인이 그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수는 명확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은 뭐 대략 짐작이 한 9대 정도는 주차가 가능해 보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4층 건물에 공동주택, 다세대 주택으로 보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빌라라고 명칭을 많이 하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요 빌라 중에 2층 주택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 실내 같은 경우는 면적이 크지는 않아요. 실내는 공급 평수가 약 한 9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전용 면적이 7.5평 정도 되기 때문에 1.5룸 아담한 평수의 주거 공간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실주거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뭐 작업실이라든가 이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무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용 연료는 보니까요, LPG를 사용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뒷부분에 저기 보이는데 한번 제가 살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서는 안 보이네. 이제 LPG 사용을 난방으로 하고 있고요. 주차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오늘 빌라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외관은 요 정도로 보여드리고, 해당 호실 층수로 한번 들어가서 실내 상황이라든가 그 다음에 내부 컨디션도 한번 영상으로 체크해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실내 공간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관문을 통해서 안으로 지금 들어왔거든요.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창 기준으로는 남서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뭐 채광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흡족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작은 야산이 있기 때문에 아주 눈요기가 좋은, 그러한 주택 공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렸듯이 이제 분양, 공급 면적은 9평이고요. 실내 사용할 수 있는 전용 면적은 한 7.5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적하고 조용한 곳입니다. 그렇지만은 시내권이 멀지는 않아요. 말씀드렸듯이 서청주 톨게이트는 차량으로 한 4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1.1km고요. 롯데 아울렛이라든가 현대백화점 또한 뭐 1.5km에서 1.7km, 그러니까 차량 5분, 6분이면은 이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또 조용하고 이러한 공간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는 후면에 보시면 이렇게 주방 쪽이 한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욕실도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실내 면적에 비해서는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욕실 보여드리고 거실 공간은 아주 충분합니다. 거실과 주방을 겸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또 침실 같은 경우는 별도의 또 조용한 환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별도로 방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1.5룸의 빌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문이 무엇이냐면은 여기 이제 보일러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LPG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 난방 부분 모두 LPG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도는요, 혼자 거주하시는 데 있어서 조용한 주거 환경이 필요한 분이라든가 아니면 뭐 주변에 또 공기도 좋고 하니까 약간 도심이지만 가까운 곳에 시골스러운, 이런 조용한 곳에서 거주하고 싶은 분에 한해서 아주 좋은 주택이 빌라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작업하시는 분들, 또는 뭐 글 쓰시는 분들이라든가 그림 그리시는 분, 이런 분들의 어떤 작업 공간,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한번 제가 해보긴 합니다. 집에서 주거 공간에서 할 수 없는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작업실 용도로 사용하셔도 주차 공간 넉넉하고 또 도심에서 가깝고 하기 때문에 좀 용도별 생각을 검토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매매가라든가 이런 부분은 영상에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아주 착한 가격이기 때문에 부담도 좀 덜 하실 것 같고 조금이나마 이제 절충을 통해서 부담도 줄여드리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청주시 흥덕구 지동동이고요. 작지만 알찬 구성의 빌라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문의 주시면은 언제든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영상 줄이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